안녕하세요. 저는 울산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재학 중인 황서영이라고 합니다. 전공 진로 탐색 기행은 전공과 진로에 맞는 기행을 직접 기획하고 기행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OT 자료에는 우선 전탐기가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기행 증빙 서류 같은 부분이 좀 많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 보게 되면 문제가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꼭 보시고 기행하기 전에도 꼭 한 번 더 읽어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잘 몰랐었었는데 제 주변 지인분께서 30만 원 지원금 주는데 기행 갔다 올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한번 신청해봐 라고 들었어서 그런 프로그램이 있구나 싶어가지고 신청을 하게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시각디자인 학과인데 친구들이 학업에 지쳐가지고 이런 기행 같은 거를 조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라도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제 취향에 맞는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혹시나 문제가 생긴다면 유동껏 움직였던 것 같아요. 기행 경로를. 기왕 가는 거 정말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서울이라는 지역 특성상 좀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짧은 경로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서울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다양한 전시회와 기획과 프로그램들이 마련이 되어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1인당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1인당 탐색비가 13만 원, 교통비가 13만 원, 일비 10,000원, 그리고 식비 3만 원 이렇게 해서 총 30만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일 기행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당일날 갔다 오시는 것만 지급이 됩니다. 발표 팁이라고 하면 PPT로만 발표를 하게 되면 좀 많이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서 영상이라든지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작업물을 많이 보여주시는 게 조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상은 두 팀이고 금상, 은상 이렇게 한 팀씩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게 생각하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프로그램의 특성상 분석해보면 학교에서 하든지 온라인으로 하든지 좀 공간에 대한 제약이 좀 있는 편인데 전탐기는 공간에 대한 제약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게 개인으로 신청을 하셔도 되지만 저는 팀으로 신청을 하는 걸 추천을 많이 하고요. 이게 학업에 치중되어 있다 보면 추억을 쌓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부도 하고 추억도 쌓고 해서 전 굉장히 이러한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탐기가 4학년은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3학년 전 그리고 휴학생은 지원이 가능하니까 최대한 빠르게 신청을 해서 다양한 추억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전탐기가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데 신청서 작성법이나 이제 증빙 자료 같은 걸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부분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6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신청 단계입니다. 신청은 울산대학교 비교과 통합관리 시스템인 유스타를 통해서 신청이 이루어집니다. 신청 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신청 양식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개인 또는 6인 이하의 팀으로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팀원들끼리 신청서를 작성한 후에 팀장 혼자만 신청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신청서와 함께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추후에 팀원들도 팀장을 선택하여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기행 전에는 사전 프로그램이랑 OT를 꼭 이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사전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신청을 하셨을 당시에 선택했던 프로그램을 이수를 하시면 됩니다. OT 같은 경우는 울산대학교 유클래스의 온라인 강의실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팀원들 모두 OT 자료를 다운받으시고 확인 후에 게시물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수는 완료됩니다. 기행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바라고 바라던 기행을 떠나는 단계인데요. 기행을 할 때는 총 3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이 작성했던 신청서를 기반으로 꼭 기행을 다녀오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자 번호로 된 현금 영수증을 꼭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활동사진을 꼭 찍어주셔야 합니다. 기행을 다녀온 후에는 증빙 자료랑 성과물을 꼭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 다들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서 저만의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기행을 한 당시에 현금 영수증을 받으실 때 무조건 승인 번호를 확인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일 밑에 승인 번호라고 해서 번호가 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기행을 막상 하게 되면 정신이 없어가지고 현금 영수증을 받기만 받고 확인을 안 하게 되면 그 사업자 번호가 정확하게 안 표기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추후에 그렇게 되게 되면 혹시나 이걸 확인을 못 하셨을 때 지원금이 지급이 어려울 수도 있어서 그 기행 당일날 꼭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성과물은 자유 형식으로 제출 가능합니다. 이러한 성과물은 추후에 시상금을 받을 수 있는 성과물 공유에 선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왕 만드는 거 열심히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행지원금 정산 단계입니다. 많은 학생들의 자료를 꼼꼼하게 검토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계인데요. 고로 담당 선생님께서 수정을 요청하시게 된다면 팀의 팀장은 빠르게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추후에 지원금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팀의 팀장에게만 일괄 지급이 됩니다. 고로 정산 후에는 팀 내부적으로 정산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과물 공유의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기행을 다녀오시고 나서 제출했던 성과물을 기반으로 발표를 하시면 되는데요. 총 100만 원의 시상금을 받으실 수 있고 다른 팀의 기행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이니 추후에 참석 연락을 받게 되신다면 꼭 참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여름학기 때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laughs>